안녕하세요. 포천 스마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위치한 신축 공장 매매입니다. 광릉숲 주겹산 자락 아래 청정지역에 위치하며 유명 관광지인 고모리 저수지 인근으로 교통환경 또한 우수한 곳입니다. 포천의 중심지인 송우리 시내와도 10분 거리이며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 고모 IC와는 약 2.3km 5분대 거리이며 98번 부흥로 4차선과 인접하여 있어서 양주, 남양주, 포천 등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이며 물류 이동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입니다. 2023년 1월 12일 사용 승인된 신축 공장입니다. 건축물의 규격으로는 어떠한 제조공장의 레이아웃이나 대형 물류창고 등 어느 용도라도 소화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98번 대로변과도 인접하여 있기에 40피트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하며 물류창고 및 제조공장을 찾으시는 대표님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공장의 구조는 철골 구조이며 대형 공장이나 물류창고로 활용하시기 좋은 교통환경 우수한 대형 신축 공장입니다. 마당 공간도 크기가 적당하여 주거 배치나 물건 상하차에도 유리한 환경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2697㎡ 약 817평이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929.03㎡ 약 280평으로 250평 공장 한 동과 사무동 30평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메인 건축물의 크기는 폭이 내측 기준하여 13m, 길이는 61m, 층고는 처마 기준하여 7m입니다. 화장실은 건물 외부 양측에 두 곳으로 넉넉한 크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본 공장의 매매 가격은 31억으로 평단가는 약 365만원입니다. 지금까지 포천 소흘읍 고모리 교통환경 우수한 위치의 신축 공장 매매 영상이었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며 포천스마트부동산 홈페이지에 오시면 많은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